왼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예, 오른쪽 봐주세요. 예, 다시 한번 정면 봐주시고요. 예, 왼쪽 봐주세요. 예, 그럼 다음 배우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두 분 좀 다정한 포즈 예 부탁드릴게요. 예, 가운데 봐주시고요.
같이 하트 한번 해주세요.
예, 오른쪽 봐주십시오. 예, 두 분 가운데 다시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예, 그러면 배우분들 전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진아 배우님, 지대한 배우님 올라와 주세요.
아, 저
조금만 왼쪽으로, 네 분 모두 조금만 왼쪽으로 이동해 주시겠어요? 예. 예, 네 분 다 같이 왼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왼쪽 한번 봐주세요. 포즈 뭘로 할까요, 지대한 배우님? 통일을 할까요?
통일, 통일, 통일. 뭐 할 거야?
<laughs> 다 같이 한번 하트 할까요?
다 같이 하트.
예, 왼쪽부터 한번 해주세요.
하트도 우리하고 달라.
그렇지. 우리가 이쪽은 젊고 우리는 지금 단순해.
에이, 우리 이렇게 할게요. 우리 이렇게 할게요.
이게 더 MZ인데요.
예, 예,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봐주세요. 예, 가운데 봐주시고요. 예, 오른쪽 봐주십시오.
아우, 부끄러워.
예,
건달이나 할란다.
예, 다 같이 화이팅 하면서 정면 한번 봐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그러면 감독님 모시고 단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가운데 계시고. 네, 센터.
가운데 오세요. 빨리 센터 오셔요.
여기가 진정한 양념이야.
예, 감독님과 배우님들 모두 왼쪽부터 먼저 한번 봐주세요.
이번에 또 뭐 할까요?
이번에 뭐 할까요?
자,
보라트 할까요?
보라트.
<laughs> 예, 보라트부터. 감독님 보라트 아시죠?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봐주십시오. 예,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바로 툭 들어.
예, 다 같이 화이팅 하면서 정면 보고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예, 그럼 이것으로 영화 하우치 기자간담회와 포토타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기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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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